언니처럼 선한 척해도 소용없어요. 남편 곁을 떠난 사람에게 무슨 자격이 있겠어요? 유산은 당연히 제가 받아야죠.
40년을 당신 곁을 지켰는데 이제 와서 제가 곁을 지키지 못했다고요? 그 세월이 한순간에 없어지진 않아.
저는 그 순간 제 목소리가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40년간 꿈을 접고 살았던 제 인생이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 여자는 제게 남편의 통장 사본을 내밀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숨겨뒀던 돈, 제가 전혀 몰랐던 땅 문서, 그리고 이혼 석 달 만에 시작된 재혼 준비. 남편은 정말 저를 버린 걸까요? 아니면 그 모든 것 뒤에 제가 상상조차 못한 진실이 숨어 있었던 걸까요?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따뜻한 위로와 공감 가는 이웃의 이야기를 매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귀로 듣는 오디오북 실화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강숙자, 올해 67입니다. 40년을 한 남자의 아내로 살았습니다. 젊은 시절 저는 여행사 기획팀장이었습니다. 해외여행 코스를 짜고 고객들에게 꿈같은 일정을 선물하는 일이 제 전부였습니다. 그 시절 제 책상 위에는 세계 지도가 펼쳐져 있었고 형광펜으로 그어진 선들마다 제 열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과 동시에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남편 김영호는 경찰 강력반 형사였습니다. 그는 여자는 집안을 지켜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신혼 첫날부터 그는 제게 사표를 쓰라고 요구했습니다. 저는 거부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결국 저는 꿈을 접었습니다. 40년이 흘렀습니다. 아들 민규도 장성의 대기업 부장이 되었고 이제 제 곁엔 남편만 남았습니다. 어느 날 아침 저는 식탁에 앉아 남편을 마주보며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는 걸. 저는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남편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는 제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며칠간 설득과 다툼이 이어졌지만 결국 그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던 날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외면했습니다. 이혼 후 저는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처음으로 제 이름으로 된 공간이었습니다. 창문을 활짝 열자 시원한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자유로웠습니다. 40년 만에 처음 느끼는 해방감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혼자 와인 한 잔을 따라 마셨습니다. 앞으로 무얼 하며 살아갈지 막연했지만 그 막연함조차 달콤했습니다. 남편에 대한 생각은 의도적으로 지웠습니다. 이제 그는 제 인생에 없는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석 달 후 아들 민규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남편이 집에서 쓰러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병원으로 달려갔을 땐 이미 늦었습니다. 남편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은 조문객들로 붐볐습니다. 그의 옛 동료들이 찾아와 위로했습니다. 저는 무표정하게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슬픔보다는 허탈함이 먼저 밀려왔습니다. 이혼했지만 40년을 함께한 사람이 사라진다는 건 묘한 감정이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며칠 후 민규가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다 이상한 걸 발견했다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낡은 경찰 수첩이 들려 있었습니다. 수첩 안에는 편지 한 통이 끼워져 있었습니다. 봉투에는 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편지를 펼치자 짧은 문구가 보였습니다. 당신이 잃어버린 40년 다시 돌려주겠소. 그 아래엔 제가 일했던 여행사의 오래된 로고가 찍힌 명함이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남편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편지를 남긴 걸까요? 민규는 편지 외에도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아버지가 재혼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저와 이혼한 지 석 달 만에 말입니다. 재혼 상대는 이수경이라는 65살 여자였습니다. 직업은 간호사라고 했습니다. 민규는 아버지의 휴대폰 기록에서 수경과 주고받은 문자들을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40년을 함께 산 남자가 그렇게 빨리 다른 여자를 만났다니. 배신감보다는 허무함이 먼저 왔습니다. 그럼 편지는 뭐란 말입니까? 제 꿈을 돌려준다는 그 말은요? 민규는 수경을 한번 만나보라고 권했습니다. 아버지의 유산 정리 문제도 있고 편지의 진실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그 여자를 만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궁금했습니다. 남편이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편지를 남겼는지. 결국 저는 수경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민규가 약속을 잡았고 우리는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수경은 생각보다 단정한 인상이었습니다. 회색 카디건에 깔끔한 바지 차림이었습니다. 그녀는 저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지극히 공손하고 친절했습니다. 그녀는 영호 씨가 정말 좋은 분이었다며 추억을 늘어놓았습니다. 이혼 후 외로워하던 남편에게 자신이 따뜻한 위안을 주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말을 들으며 얼굴을 관찰했습니다. 전직 여행사 기획팀장으로 일하며 익힌 습관이었습니다. 고객의 미묘한 표정 변화를 읽는 능력. 그리고 저는 느꼈습니다. 뭔가 어긋나 있다는 걸. 수경은 대화 중간중간 남편의 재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시골에 땅이 있다는 얘기, 은행 계좌가 여러 개라는 얘기. 그녀는 마치 확인하듯 제게 물었습니다. 혹시 영호 씨가 부동산 투자를 했는지 아느냐고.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혼할 때 재산 분할로 생활비 정도만 받았을 뿐 남편의 전체 재산은 알지 못했습니다. 수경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녀는 영호 씨가 생전에 아주 중요한 금융 정보를 언급했다고 했습니다. 그게 뭔지 아느냐고 다그쳤습니다. 저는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이 여자는 남편의 죽음을 애도하는 게 아니라 재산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수경은 남편을 사랑한 게 아닙니다. 돈을 노린 겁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수경은 당황한 표정으로 저를 붙잡으려 했지만 저는 외투를 집어들고 카페를 나섰습니다. 찬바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편지의 비밀을 풀어야 한다는 걸. 남편이 대체 무엇을 준비했고 왜 수경 같은 여자가 그 주변을 맴도는지 알아내야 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와 남편이 남긴 편지를 다시 펼쳤습니다. 당신이 잃어버린 40년 다시 돌려주겠소. 이 문장을 100번도 넘게 읽었습니다. 여행사 명함도 들여다봤습니다. 명함엔 40년 전 제가 근무했던 회사 로고가 선명했습니다. 남편은 왜 이걸 간직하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왜 편지에 함께 넣었을까요? 저는 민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가 최근 어디를 자주 다녔는지 알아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민규는 며칠 후 아버지의 자동차 내비게이션 기록을 가져왔습니다. 놀랍게도 남편은 퇴직 후 부산과 목포를 여러 차례 방문했습니다. 1년에 서너 번씩 거의 규칙적으로 다녀온 흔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왜 그곳들을 찾아간 걸까요? 부산과 목포. 두 도시 모두 제가 여행사 시절 기획했던 주요 관광지였습니다. 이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남편이 의도적으로 그곳들을 찾아간 걸까요? 저는 직접 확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민규와 함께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찍힌 주소는 해운대 근처 작은 여행사였습니다. 도착해보니 낡은 건물 2층에 간판이 붙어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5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가 반갑게 맞아줬습니다. 그녀는 제 얼굴을 보자 눈을 크게 떴습니다. 숙자 선배님 아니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40년 전 제가 일했던 여행사의 막내 직원이었습니다. 그녀는 저를 안으로 안내하며 말했습니다. 몇 달 전 한 노신사가 찾아왔다고. 그분이 바로 제 남편 김영호였습니다. 남편은 그녀에게 저에 대해 물었습니다. 숙자가 어떤 직원이었는지, 어떤 꿈을 가졌었는지. 그녀는 남편에게 제가 정말 뛰어난 기획자였다고 말해줬답니다. 해외여행 상품 기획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었고 언젠가 본인만의 여행사를 차리고 싶어 했다고.
남편은 그 말을 듣고 한참을 조용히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 숙자가 지금이라도 여행사를 시작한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물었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남편이 저를 위해 그런 준비를 하고 있었다니. 하지만 동시에 의문이 들었습니다. 왜 직접 말하지 않았을까요? 왜 이렇게 비밀스럽게 준비했을까요? 후배는 말을 이었습니다. 영호 씨가 목포에도 가셨을 거라고. 거기에 선배님의 또 다른 동료가 있다고 했으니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목포로 가야 했습니다. 남편이 남긴 흔적을 끝까지 따라가야 했습니다. 목포로 가는 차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바다가 보였습니다. 40년 전 제가 꿈꿨던 풍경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여행 가이드가 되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세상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반대로 모든 걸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남편이 제 꿈을 돌려주려 했다니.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감사해야 할까요? 아니면 화를 내야 할까요? 40년이라는 시간은 너무 길었습니다. 목포에 도착한 저희는 작은 카페를 찾아갔습니다. 그곳엔 60 후반의 여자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여행사 시절 가장 친하게 지냈던 선배였습니다. 재회의 기쁨도 잠시, 선배는 진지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석 달 전 영호 씨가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는 선배에게 제 이야기를 물었고 선배는 솔직하게 답해줬습니다. 숙자가 얼마나 일을 사랑했는지, 결혼 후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선배는 남편에게 한마디 했답니다. 숙자는 당신 때문에 꿈을 잃었다고. 평생 후회하며 살았을 거라고. 남편은 그 말을 듣고 얼굴이 창백해졌다고 합니다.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조용히 물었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요? 숙자가 다시 꿈을 찾을 수 있을까요? 선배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이라고, 숙자는 아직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말해줬습니다. 남편은 그제야 미소를 지었답니다. 그리고 남편은 선배에게 부탁했습니다. 만약 숙자가 여행사를 시작한다면 도와달라고. 본인이 준비해둔 자금이 있으니 그걸로 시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선배는 깜짝 놀랐습니다. 남편이 얼마나 진지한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선배는 약속했습니다. 언젠가 숙자가 찾아오면 꼭 도와주겠다고. 남편은 고맙다며 자리에서 일어났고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저는 선배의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남편은 정말 저를 위해 그 모든 걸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재혼은 거짓이었던 걸까요? 아니면 외로움의 수경을 만났지만 진짜 마음은 저를 향해 있었던 걸까요? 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남편이 제게 뭔가 중요한 걸 남겼다는 것. 그리고 수경이 그걸 노리고 있다는 것. 집으로 돌아온 저는 민규와 함께 남편의 유품을 다시 살폈습니다. 경찰 수첩 안에는 암호 같은 메모들이 빽빽했습니다.
은행 지점 이름, 계좌번호 일부, 그리고 시골 마을 이름들. 저는 하나하나 해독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행사에서 일하며 익힌 정보 정리 능력이 빛을 발했습니다. 며칠 밤을 새워 분석한 끝에 저는 마침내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남편이 경기도 외곽에 땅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땅 문서가 특정 은행 대여 금고에 보관되어 있다는 것. 저는 민규와 함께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대여 금고를 열자 두꺼운 봉투가 나왔습니다. 안에는 토지 문서와 함께 또 한 통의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편지를 펼치자 남편의 글씨가 보였습니다. 숙자 미안하오. 당신의 꿈을 빼앗은 건 내 평생의 죄요. 이 땅을 팔면 여행사를 시작할 수 있을 거요. 부디 당신이 원했던 삶을 살아주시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민규가 저를 부축했지만 저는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40년 동안 남편을 원망했는데 그가 이렇게 저를 생각하고 있었다니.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수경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저를 다시 만나자고 했습니다. 이번엔 민규도 함께 오라고 했습니다. 저는 거절하고 싶었지만 민규가 한번 만나보자고 설득했습니다. 아버지의 보험금 문제도 정리해야 한다며. 저는 마지못해 동의했습니다. 약속 장소는 남편이 살던 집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수경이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지난번과 달랐습니다. 친절함은 온데간데없고 차갑고 날카로운 눈빛이었습니다. 그녀는 우리를 보자마자 서류 뭉치를 테이블에 내려놓았습니다. 보험금 청구서, 재산 목록, 그리고 남편과 주고받은 문자 내역들이었습니다. 수경은 말했습니다. 영호 씨가 본인과 재혼을 약속했다고. 이혼한 지 석 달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빨리 새 사람을 만날 리 없다고 생각하느냐며 저를 몰아붙였습니다. 영호 씨는 숙자 씨가 먼저 떠났기 때문에 외로워서 본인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재산도 보험금도 본인이 받아야 마땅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민규는 당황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수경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녀의 말에는 논리가 있었습니다. 이혼 후 남편이 외로워했던 건 사실일 테니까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정말 원했던 건 재혼이 아니라 제 꿈을 돌려주는 것이었다는 걸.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시골 땅 문서는 어떻게 하셨나요? 남편이 직접 말씀하셨나요? 수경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그녀는 더듬거리며 대답했습니다. 영호 씨가 언급했다고 중요한 재산이 있다고 했다고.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남편은 수경에게 땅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수경이 남편의 물건을 뒤지며 알아낸 거였습니다. 저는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남편의 유산은 법적 절차에 따라 처리하겠다고. 수경이 주장하는 재혼 약속이 사실이라면 증거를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수경은 발끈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40년을 당신 곁을 지켰으면서 이혼하고 석 달 만에 남편을 혼자 두고 떠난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유산을 논하느냐고. 당신이 곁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영호 씨가 외로워서 나를 찾은 거라고. 그 순간 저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40년을 당신 곁을 지켰는데 이제 와서 제가 곁을 지키지 못했다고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민규가 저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저는 수경에게 말했습니다. 40년간 제 꿈을 포기하고 남편을 따랐다고. 그 세월이 헛되다는 말이냐고. 수경은 비웃었습니다. 그럼 왜 이혼했느냐며 끝까지 함께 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저를 비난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민규의 손을 잡고 집을 나섰습니다. 뒤에서 수경이 뭐라 소리쳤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저는 며칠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수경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정말 제가 곁을 지키지 못한 걸까요? 이혼이 잘못된 선택이었을까요? 하지만 동시에 화가 났습니다. 40년을 희생했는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단 말입니까? 죽을 때까지 옆에 있어야 자격이 생기는 겁니까? 민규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아버지가 정말 수경 씨와 재혼하려 했던 걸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라고, 아버지는 제 꿈을 돌려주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민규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럼 증명해야 한다고, 수경 씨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밝혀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다시 남편의 수첩을 펼쳤습니다. 이번엔 더 꼼꼼히 살폈습니다. 날짜별로 기록된 메모들을 따라가다 보니 패턴이 보였습니다. 남편은 매달 특정 날짜에 은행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일정 금액을 적금으로 넣었습니다. 적금 만기일은 제 생일이었습니다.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남편은 제 생일에 맞춰 돈을 모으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은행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남편 명의의 적금 계좌를 확인해달라고 했습니다. 상담원은 유족 확인 절차를 거쳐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적금은 총 3개였고 만기일은 모두 올해 제 생일이었습니다. 수령인은 저로 지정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이혼 전부터 이미 계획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언젠가 꿈을 되찾을 수 있도록. 민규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민규는 놀라워했습니다. 아버지가 그렇게까지 준비했다니. 그는 말했습니다. 엄마 아버지는 서투르셨지만 엄마를 정말 사랑하셨던 것 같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야 알겠습니다. 남편은 말보다 행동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랑을 평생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수경 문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민규에게 연락했습니다. 보험금을 빨리 처리하라고, 땅 문서를 넘기라고 압박했습니다. 민규는 지쳐갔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수경의 정체를 밝혀내야 한다고. 전직 여행사 기획팀장으로서 제 능력을 발휘할 때였습니다. 저는 수경의 배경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일했다는 병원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놀랍게도 수경은 5년 전에 이미 퇴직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무슨 일을 하는 걸까요? 더 파고들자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수경은 최근 몇 년간 여러 노인들과 교제하며 금전적 지원을 받았던 전력이 있었습니다. 저는 치가 떨렸습니다. 이 여자는 전문적인 재산 사냥꾼이었습니다. 저는 수집한 증거들을 민규에게 보여줬습니다. 수경이 다른 노인들에게서 금전을 받았던 기록, 그녀의 과거 은행 거래 내역. 민규는 경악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아버지에게 접근했다니. 우리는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는 증거를 검토한 뒤 말했습니다. 충분히 수경의 주장을 반박할 수 있다고. 남편이 남긴 편지와 적금 기록, 그리고 수경의 과거 행적이 모두 증거가 된다고 했습니다. 며칠 후 우리는 수경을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엔 변호사와 함께였습니다. 변호사가 수경에게 증거를 제시하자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수경은 변명하려 했지만 말문이 막혔습니다. 영호 씨가 정말 본인을 사랑했다고 재혼을 약속했다고 우겼지만 그 어떤 서면 증거도 없었습니다. 문자 기록도 애매했습니다. 단지 만남을 제안하는 내용뿐 재혼을 명확히 언급한 건 없었습니다. 변호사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법적으로 수경은 남편의 유산에 대한 권리가 전혀 없다고. 이혼 후 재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망했으므로 유산은 법정 상속인에게 돌아간다고. 수경은 분해하며 저를 노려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남편이 진짜 원했던 건 당신이 아니라 제 행복이었다고. 수경은 결국 포기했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마지막으로 한마디 던졌습니다. 당신은 운이 좋은 거예요. 영호 씨 같은 사람을 만나서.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운이 아니었습니다. 40년의 세월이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남편과 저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함께였습니다. 그 시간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수경이 떠난 후 저는 민규와 단둘이 남았습니다. 민규는 저를 꼭 안아줬습니다. 엄마 수고하셨어요. 이제 엄마가 원하는 걸 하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남편이 남긴 선물을 받아들일 차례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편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다른 종이를 발견했습니다. 작은 쪽지였습니다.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숙자, 당신의 여행 가이드 자격증 재취득에 필요한 서류를 모두 준비해뒀소. 법무사 사무실에 맡겨뒀으니 찾아가시오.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남편은 정말 끝까지 저를 생각했던 겁니다. 다음 날 저는 법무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법무사는 저를 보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영호 씨가 남긴 서류들이라며 봉투를 건넸습니다. 안에는 제 자격증 재취득 신청서, 교육과정 등록비, 그리고 여행사 설립에 필요한 각종 서류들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모든 걸 준비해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울었습니다. 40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에게 진심으로 고마웠습니다. 저는 남편이 준비한 자금으로 작은 여행사를 차렸습니다. 이름은 황혼여행이었습니다. 시니어들을 위한 맞춤 여행 상품을 기획했습니다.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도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일정을 짰습니다. 부산의 후배와 목포의 선배가 저를 도와줬습니다. 민규도 주말마다 와서 마케팅을 도왔습니다. 첫 여행지는 남편이 마지막으로 다녀갔던 곳으로 정했습니다. 강원도 속초였습니다. 남편의 수첩에는 속초의 작은 민박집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곳을 찾아갔습니다. 민박집 주인 할머니는 남편을 기억했습니다. 몇 달 전에 오셔서 이곳이 노인들이 쉬기 좋은 곳인지 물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위해 준비 중이라고 하셨다며 웃었습니다. 저는 그 민박집과 계약했습니다. 첫 번째 여행 상품의 숙소로 정했습니다. 10명의 시니어 고객이 신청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설렜습니다. 40년 만에 다시 여행 가이드가 되는 겁니다. 아침 일찍 버스에 올랐습니다. 고객들은 모두 60 이상이었습니다. 저와 비슷한 나이였습니다. 저는 마이크를 잡고 인사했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여행 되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속초에 도착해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객 한 분이 제게 말했습니다. 가이드님, 정말 행복해 보이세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오래 기다린 순간이라서 그런가 봅니다. 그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언젠가 그런 순간이 올까요? 저는 확신을 담아 말했습니다. 분명 오실 겁니다. 포기하지 않으면요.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저는 남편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서툴렀지만 저를 사랑했습니다. 말로 표현하지 못했지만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저는 40년 동안 그 사랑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이혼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가 제게 준 가장 큰 선물은 돈이 아니라 꿈을 되찾을 용기였다는 걸. 그리고 그 용기 덕분에 저는 지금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민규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다음 여행 상품 예약이 벌써 30명 넘게 들어왔대요. 저는 기뻤습니다. 황혼 여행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었습니다. 저처럼 늦었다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아직 늦지 않았다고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책상 위에 남편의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사진 속 남편은 무뚝뚝하지만 따뜻한 눈빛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진을 보며 속삭였습니다. 여보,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저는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됐어요. 이제야 당신의 마음을 알겠어요. 40년이 걸렸지만요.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저는 달력을 넘겼습니다. 다음 주엔 제주도 여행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주엔 경주. 제 앞에는 여행지들이 가득했습니다. 40년 전 제가 꿈꿨던 바로 그 삶이었습니다. 늦었지만 저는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했습니다. 남편에게, 아들에게, 그리고 저 자신에게. 인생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67의 나이에도 저는 새로운 꿈을 이뤘습니다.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세요. 그것이 당신을 사랑했던 이들이 진심으로 바라는 일입니다.